족저근막염에 좋은 기능성 깔창 추천 탑삼. 이 제품은 포렉스 기능성 메모리폼 쿠션 신발 깔창 하이볼륨입니다. 이 깔창은 남녀 공용으로 높이는 이 센티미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메모리폼 소재로 되어 있어 충격 흡수 효과가 뛰어나며 아치 서포트가 있어 발을 안정감 있게 지지해줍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M 이십사만 오천이백칠십 밀리미터와 L 이십칠만 오천삼백 밀리미터로 제공되며 올리브 그린 색상이 특징입니다. 중국에서 제조된 이 깔창은 장시간 서 있거나 걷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함께 약간의 키높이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오래 신어도 발이 피로하지 않고 발바닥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다양한 신발에 활용 가능하지만 깊이가 있는 신발에 더 잘 어울리는 점 참고하세요. 소웨이브 인체공학 발편한 푹신한 구름 깔창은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된 메모리폼 소재의 에어 깔창입니다. 십오 밀리미터의 높이를 가진 이 제품은 발의 편안함을 제공하며 뛰어난 쿠션감과 아치 서포트로 장시간 서 있거나 걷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피유와 메쉬 소재가 결합되어 통기성이 우수해 땀차는 걱정 없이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 이백삼십 밀리미터, 이백팔십오 밀리미터로 제공되며 이천이십삼 년에 제조된 만큼 품질도 보장됩니다. 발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바디인솔 일 플러스 일 아치 기능성 발편한 깔창은 남녀 공용으로 설계된 제품으로 특히 평발이나 발교정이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아치 서포트 기능이 탁월하여 발의 자연스러운 아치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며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압력을 균형 있게 분산시켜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제조국은 중국이며 통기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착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일 플러스 일 구성으로 경제적인 면에서도 매력적이며 다양한 신발에 잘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발 건강을 고려하는 현대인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